그 아이 제발 살릴 수는 없나요?
UN 평화유지군은 전쟁과 분쟁의 한복판에서 단지 총을 드는 것이 아닌 생명을 살리고 미래를 지키는 일을 해왔습니다. 한국군 역시 남수단, 동티모르, 레바논 등지에서 도로를 복구하고 의료 활동을 펼치며 물 부족에 시달리는 아이들에게 식수를 나눴습니다. 특히 한빛부대는 남수단 내전 중 민간인을 보호하고 총탄 속에서도 부상자를 구조해내며 국제사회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 또한 그런 평화유지 임무 속에서 피어난 한 조각의 기적입니다. 여기서 잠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많은 이야기를 전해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쟁 한복판에서 벌어진 믿기지 않는 한국 군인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탄은 가득한 폐허 속에서 울고 있던 한 소녀, 그 소녀 앞에 멈춰 선 한 명의 한국 군인. 그리고 그가 내린 결단은 전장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이천십삼 년 UN 평화유지군으로 남수단에 파병된 한국군 박하늘 대위. 임무는 단순한 경계와 지원이었지만 현실은 전혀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포성이 그치지 않는 도시, 맨발로 도망치는 시민들, 무너진 건물들 사이에서 그는 매일 사람을 잃고 사람을 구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정찰 임무에 나섰던 대위는 한쪽 무너진 시장가 거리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총성도 경보음도 아닌 지독하게 여린 울음소리였습니다. 그가 건물 잔해 틈으로 들어갔을 때 먼지투성이 얼굴에 커다란 눈망울을 한 한 소녀가 엉덩이를 감싼 채 무릎을 꿇고 울고 있었습니다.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소녀의 목소리는 폐허 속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순간 하늘 대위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소녀의 발밑엔 피가 고여 있었고 다리는 이미 총탄에 스친 듯 피범벅이었습니다. 곧바로 하늘 대위는 무전을 요청해 의료팀을 호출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응답은 냉정했습니다. 부상자 우선순위 대상에서 제외라는 냉정한 통보가 돌아왔습니다. 전쟁터에서는 시간이 생명을 결정합니다. 의료 자원은 한정돼 있고 소녀처럼 출혈이 심한 부상자는 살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되면 구조 리스트에서 제외되기도 합니다. 하늘 대위는 어린아이임을 강조하며 구조를 요청했지만 본부는 단호했습니다. 교전 지역이라는 이유로 구조팀은 접근할 수 없다는 명령만 반복되었습니다. 그는 명령과 양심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그저 명령에 따라 소녀를 두고 나와야 하는 걸까요? 소녀는 고통을 견디며 하늘 대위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분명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하늘 대위의 옷자락을 붙잡은 소녀는 절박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하늘 대위는 자신의 작전 책임을 걸고 아이를 데리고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작전은 바뀌었습니다. 군용 담요로 아이를 감싸고 자신의 무장조끼를 벗어 피를 막으며 등에 업고 삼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도심은 여전히 총성이 울렸고 하늘은 먹구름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위협 속에서도 한 사람의 등에 업힌 소녀는 눈을 감은 채 미소를 지었습니다. 등에 업힌 채 소녀는 흐릿한 눈으로 하늘 대위를 바라보며 입술을 떨었습니다. 그게 마지막으로 남은 아이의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 대위는 알았습니다. 자신이 지킨 것은 단지 한 생명이 아니라 그 아이의 마지막 희망이었음을. 박하늘 대위는 아이샤를 업은 채로 먼지가 자욱하고 폐허로 변한 골목 사이를 뛰기 시작했습니다. 구불구불한 길목마다 잔해가 널려 있었고 곳곳에서는 여전히 총성이 간헐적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그의 어깨에 실린 소녀의 체온은 점점 식어가고 있었고 얇은 숨소리조차 느껴지지 않을 만큼 위태로웠습니다. 하늘 대위는 철모 속에서 흐르는 땀과 함께 두려움을 삼켰습니다. 체력은 바닥났지만 그의 두 다리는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걸음걸이 하나하나에 간절함이 실렸고 그가 지나가는 길 위에는 땀과 먼지 그리고 희망이 남았습니다. 그에게 있어 지금 이 길은 생명의 끈이었습니다. 소녀의 무게는 가볍지만 그 등에 짊어진 책임은 그 어떤 전투보다 무거웠습니다. 기지 초소가 보이기 시작했을 때 하늘 대위는 마지막 힘을 다해 병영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의료진들이 놀란 얼굴로 달려왔고 곧바로 긴급수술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아이샤는 이미 의식을 잃은 지 오래였고 다리에는 총상이 깊이 박혀 있었으며 출혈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간호사는 수혈용 혈액을 확보하러 뛰었고 군의관은 아이의 상태를 진단하며 중얼거렸습니다. 하늘 대위님, 이 아이 정말 위험합니다. 그 순간 하늘 대위는 조용히 의료용 침상 옆에 주저앉았습니다. 그가 손에 쥐고 있던 담요는 여전히 피에 젖어 있었고 눈동자는 멍하니 병원 천장을 바라보다가 이내 손을 모아 기도하듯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 순간 한 병사가 조용히 그 옆에 앉았습니다. 대위님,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이 아이 꼭 살려냅시다. 작전 불이행 보고서는 신속하게 본부에 전달되었습니다. 상부에서는 회의가 열렸고 하늘 대위의 결정에 대해 비난과 논란이 오갔습니다. 일부는 그를 무모하다 했고 일부는 그의 행동에 이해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명령을 어긴 것은 군 내부에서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상관은 하늘 대위를 호출해 조용히 말했습니다.
작전은 목숨보다 중요합니다. 명령을 어기는 순간 전체 임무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알지 않습니까? 하늘 대위는 고개를 숙인 채로 말했습니다. 예, 하지만 그 아이는 명령보다 중요했습니다. 한 생명을 구하지 못했다면 저는 더 이상 제 계급장을 떳떳하게 붙일 수 없었을 겁니다. 그의 말은 기록되어 본부에 다시 전달되었고, 그날 밤 일부 장교들은 회의실에서 말없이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아이샤는 수술을 받고 사흘이 지난 새벽 고요한 병실에서 조용히 눈을 떴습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여전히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지만 창밖으로 새어들어오는 햇살을 바라보며 조금씩 초점을 되찾았습니다. 그녀 옆에는 밤새 대기하던 간호사와 함께 잠든 듯 눈을 감은 하늘 대위가 있었습니다. 아이샤는 힘겹게 손을 들어 그의 손등을 살짝 쥐었습니다. 하늘 대위는 그 미세한 움직임에 눈을 떴고 둘은 조용히 눈을 마주쳤습니다. 말없이 눈시울이 붉어졌고 아이샤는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저씨, 제가 살아있는 거 맞죠? 그 말에 하늘 대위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래, 아이샤. 넌 해냈어. 정말 용감했어. 회복 중인 아이샤는 식사를 할 수 있을 만큼 건강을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병실은 따뜻한 색의 조명과 그림들로 채워졌고 병사들이 몰래 가져다준 과자와 인형들이 그녀의 침대 옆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하늘 대위는 아이샤 곁에 앉아 작은 한국어 단어들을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샤는 안녕하세요, 고마워요를 반복하며 따라했고 종이 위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해야 하는 날 그녀는 정성스레 쓴 메모 한 장을 건넸습니다. Thank you my hero when the war is over, I will visit Korea. 하늘 대위는 그 메모를 받아 주머니에 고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말했다. 그땐 내가 서울역까지 마중 나갈게. 약속이야. 아이샤는 그 말에 미소를 지었고 두 사람은 작별이라는 단어조차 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은 말없는 약속이자 희망을 이어주는 맹세였습니다. 작별 후 박하늘 대위는 본래의 임무지로 복귀했습니다. 아이샤와 함께한 시간은 짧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깊은 울림으로 남아있었습니다. 복귀 첫날부터 그는 다시 전선에 투입되었고 하루에도 몇 번씩 위험한 상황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달랐습니다. 부상자를 구조할 때마다 무너진 건물 틈에서 아이들의 울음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는 아이샤의 눈을 떠올렸습니다.
전우들은 그가 전보다 더 조심스럽고 더 진심을 담아 움직인다고 느꼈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아이들의 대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전쟁터 한가운데서도 그는 인간다움을 지키는 법을 잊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기지로 돌아온 하늘 대위에게 하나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수신자는 박하늘 대위, 발신자는 UN 평화유지본부였습니다. 봉투를 열자 안에는 한 장의 편지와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밝은 미소를 짓고 있는 아이샤와 그녀를 돌보고 있는 엔지오 자원봉사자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짧지만 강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박하늘 대위님, 아이샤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매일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며 웃습니다. 그리고 언제쯤 서울역으로 갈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 하늘 대위는 그 자리에 앉아 한참을 말없이 그 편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전쟁 속에서도 희망은 여전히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아이샤 구조 이후 한빛부대 내부에는 조용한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무심코 지나치던 구조 대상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었고, 각 부대원들은 현장의 작은 선택들이 어떤 생명을 바꿀 수 있는지를 체감했습니다. 어느 날 또 한 명의 대원이 부상자를 구조하려다 교전 지역에서 지체된 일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에 대해 상부는 예전처럼 엄격하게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생명 앞에서는 누구나 판단을 다르게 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공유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 대위의 결단은 단지 한 아이를 구한 것이 아니라 전체 부대의 기준과 문화를 바꾼 씨앗이 되었습니다. 이후 하늘 대위는 정기적으로 지역 아동보호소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거기서 다양한 국적의 아이들을 만나며 종이접기, 축구, 한국 노래 등을 가르쳤습니다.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웃음은 국경을 넘었습니다. 한 소년은 선생님, 나도 한국에 가고 싶어요 라고 서툰 영어로 말했습니다. 하늘 대위는 그 소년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답했습니다. 언젠가 꼭 초대할게. 아이샤도 기다릴 테니까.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무너진 마을 속 유일한 희망의 음악이었고, 하늘 대위는 그 중심에서 조용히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밤중 기지 근처에서 대규모 교전이 발생했고 민간인 대피소까지 포격이 퍼졌습니다. 하늘 대위는 곧바로 부대원들과 함께 구조작전에 나섰고 폐허가 된 거리 곳곳을 수색했습니다. 그중 한 건물 잔해 아래서 아이의 신발 하나가 발견됐습니다. 그는 그 신발을 조심스레 들고 무너진 벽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여전히 총성이 울리고 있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는 아이샤의 그날 모습이 떠올랐고 다시는 어떤 아이도 혼자 남겨두지 않겠다는 결심이 그의 심장을 밀어붙였습니다.
그 순간 또 다른 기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신발이 발견된 잔해는 마을 외곽의 작은 교회 건물이었습니다. 하늘 대위는 무전기로 주변을 호출하며 조심스럽게 돌무더기를 옮겼습니다. 흙더미 아래에서 들려온 희미한 숨소리. 그는 즉시 삽을 던지고 맨손으로 흙을 파내기 시작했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피가 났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구조된 것은 일곱 살 남짓한 여자아이였습니다. 아이는 기적적으로 생존해 있었고 입술을 떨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는 어디 있어요? 하늘 대위는 말없이 아이를 안고 대피소로 향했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오래전 아이샤를 처음 만났던 그날처럼 뜨거운 눈물이 고였습니다. 구조작전이 끝난 뒤 하늘 대위는 정식으로 유엔 훈장을 수여받게 되었습니다. 생명을 구한 공로와 전장의 모범 사례로서 그는 국제회의에서도 사례로 언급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냥 기쁘지 않았습니다. 훈장보다 아이들의 생존이, 명예보다 전장의 평화가 더 중요했습니다. 인터뷰 요청이 이어졌지만 그는 대부분 사양했습니다. 단 하나 아이샤에게 보내는 영상 메시지만 남겼습니다. 아이샤야, 아저씨는 여기서도 잘 지내고 있어. 너처럼 웃는 아이들이 한 명이라도 더 늘어났으면 좋겠구나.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릴게. 어느 날 구조작전 중 함께 투입됐던 동료 윤중위가 부상을 입고 쓰러졌습니다. 하늘 대위는 누구보다 먼저 달려가 윤중위를 직접 들것에 실어 날랐습니다. 구급 헬기를 부르며 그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윤중위는 아이샤 구조 당시부터 늘 곁에서 함께했던 동료였습니다. 이후 윤중위는 치료를 받으며 회복했고 눈을 뜨자마자 말했습니다. 대위님, 전 아이들 얼굴만 떠올랐어요. 그 말에 하늘 대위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전쟁 속에서도 그들 안에는 여전히 인간이 있었습니다. 몇 달 뒤 하늘 대위 앞으로 또 하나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발신인은 아이샤. 엔지오 보호소를 통해 배운 글씨로 꾹꾹 눌러 쓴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저씨, 저는 이제 자주 웃어요. 그리고 한국어도 조금 배웠어요. 언젠가 한국에 가면 그때는 제가 아저씨한테 맛있는 거 사줄게요. 기다려주세요. 편지를 읽으며 하늘 대위는 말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아이샤의 말 한마디는 어떤 명령보다 강한 힘이었습니다. 그 글귀를 가슴에 넣고 그는 다시 정찰 임무에 나섰습니다. 시간이 흘러 유엔 본부에서 남수단에 대한 휴전 협의가 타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마을 곳곳에 흰 깃발이 내걸리고 총성이 멈춘 하늘 아래 주민들은 조심스레 밖으로 나왔습니다. 부대원들 역시 긴장감을 내려놓았고 하늘 대위는 아이들을 위한 작은 운동회를 제안했습니다. 보호소 아이들과 군인들이 함께 뛰어놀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그날 아이샤의 사진을 가슴에 넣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웃을 수 있는 날이 영원히 계속됐으면 좋겠다. 전쟁의 끝은 어쩌면 총성이 아닌 이렇게 작고 평범한 웃음일지도 몰랐습니다. 부대 철수가 결정되기 전 박하늘 대위는 마지막으로 정찰을 자원했습니다. 마을을 천천히 둘러보며 자신이 지나온 자국들을 되짚었습니다. 그가 구조했던 아이들이 자라고 있고 복구된 학교에는 웃음소리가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폐허였던 교회도 주민들의 손으로 다시 세워졌습니다. 하늘 대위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경례를 올렸습니다. 자신에게 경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아이들과 평화를 만들어낸 모두에게 바치는 인사였습니다. 일 년 후 서울역 앞. 박하늘 대위는 민간인 신분으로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낡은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고 봉투 위에는 아이샤와의 약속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사람들 사이로 누군가가 다가왔습니다. 가방을 메고 수줍게 웃는 그리웠던 얼굴. 아저씨, 약속 지켰죠? 아이샤는 자란 키만큼 더 단단해진 눈빛으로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하늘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서와, 아이샤. 진짜로 왔구나. 두 사람은 그렇게 수많은 총성과 눈물을 지나 마침내 평화 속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하나의 진실을 전합니다. 전쟁의 한복판에서도 인간의 따뜻함은 꺼지지 않고 한 사람의 결단은 한 생명을 살리고 더 나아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감동과 희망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